최근에 유나가 댕결이랑 장염 때문에 거의 한 이 주 정도 아팠어요. 밤에 응급실도 갔고 좀 많이 아팠었는데 오늘 많이 좀 괜찮아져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유나 데리고 나들이 할 겸 외식도 하려고 합니다. 유나야 뭐 먹고 싶어? 유나 뭐 먹고 싶어요?
마마.
맘마 먹을 거야? 그럼 집에서 먹는 건데?
음, 백 개.
밖에서 맘마 먹을 거야?
네.
밖에서 맘마 뭐 먹고 싶어?
마마.
피자 먹으러 갈까?
네.
응. 아빠 사랑해.
안녕.
어이, 못생겼어. <laughs>
안녕.
애기는 아프니까 애기 집에 있고 우리 갔다 오자, 알았지? 음, 유나가 다 나니까 유미가 이제 감기 걸려가지고.
아빠도
아빠 왔어, 마.
어떤지?
이거
이거 뭐야? Seafood?
내 피부
Seafood 먹어 이뻐? 고기 안 좋아?
가져와 또
어,
Pizza bọn em sẽ ra sau ba mươi phút hay là một chút.
오케이.
이거 엄마도
응, 이거 엄마 거.
어, 엄마 거.
이건 뭐야?
아빠도 아니야.
아빠 거 아니야?
아빠 없어?
아빠도
아빠 없어? 어, 아빠, 아빠 있다. 아빠 있다.
아빠 있어요.
응, 아빠 거 왔어요.
아빠 있어요.
오.
어, 아빠도 있어요.
어? 아, 암, 아빠, 엄마 똑같네.
어, 똑같아요. 맞아요.
뜨거워요.
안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요? 아빠, 오랫동안에요.
스테이크 먹고 싶었어. 유나 맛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이따가 피자 먹어. 이렇게, 이렇게.
엄마야. Actually, we need to diet, but pizza diet 치즈 못 준. 왜요? 홍싸 다이어트 피자 먹으면 다이어트 돼요.
이 뭔 개소리야!
많이 먹어.
유나 아빠 hãy đi chỗ.
Actually, no need to order sausage인데. <laughs>
아빠 order one more.
I think oh, we order much. So many네.
Cô em béo đây à?
Không sao mà. Đều không sao ý.
아니야.
유미네. 어, 유미야. 점점 유나 얼굴이랑 똑같아지고 있네. 유나야, 오늘 고양이 보러 갈 거예요? 고양이 아빠, 애기 때문에 못 사니까 고양이 보고 오자, 알았지?
고양이 어떻게 뭐.
고양이랑 애기랑 같이 못 있어. 고양이가 애기 뗐지?
아니, 새끼 아니야.
음, 그래요?
네.
음, 이따가 먼저 고양이 보고 놀고 오자. 네네네네.
아빠 tay 아니야. 유나 아저씨 tay mà. 멜롱 멜롱. 아저씨 tay.
아니에요. 엄마 주세요.
아저씨 tay. 아저씨 tay. <laughs> Cố gắng, cố gắng. 오. 음. 아이고.
Mẹ ơi, có muốn hút bụi cho con tí không?
Vâng vâng có. Một phần uh, khoai tây lắc. Đẹp quá. Đặt xuống, đặt xuống. Đặt xuống, ăn đi, đặt xuống này không? Con mời á. Ô, wow, yang mà. <laughs> 예.
고양이 차야? 시? 응, 알았어.
이거 파란색, 파란색, 맞아? 파란색.
나 고양이 만져봐. 어, 옆에 이쁘는 것 같다. 나 많이 먹어.
Nhưng mà đừng sờ vào con, đừng sờ vào đồ ăn, con vừa sờ vào con mèo rồi. Đừng sờ vào đồ ăn nhá.
유나 고양이 왔다. 용용용용용용. 유나 고양이 쓰다듬어줘. 어디가? 고양이 어디가? 그지? In the home 유나 talk. 어, 매우 매우 but coming 어때? 무서워.
유나 고양이 무서워? 고양이 무서워? 고양이 어디지? 고양이 안 하고 싶어? 아니요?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어이, 고양이 왔어요.
<laughs>
쓰다듬어줘. 음. 유나 머리, 머리 이쁘게 이렇게 토닥토닥. 어이, 만졌어요?
아빠.
<laughs> 너 뭐해? 유나 사진 찍어야지. 알러지가 있는데 유나 때문에 고양이 카페에서 한 시간 넘게 재채기 하면서 <laughs> 어떻게든 버티긴 버텼네요. 아, 고양이 봐서 좋았어요? 그리
내가 또 다리 예뻐요.
고양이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동생 때문에 안 돼요. 다음 주에 우리 또 오자. 다음 주에 우리 고양이 보러 또 와요. 알았지? 음.
Cho chị một con mèo này với lại một con ngựa này, nhưng mà em đánh dấu cái nào nào mèo. 아유.
엄마야, 눈 아빠.
Happy birthday to you.
아닌데?
메리.
어야야야야야, 유나 혼자 먹으면 어떡해요.
어, 먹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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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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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유나 노래 한다며. 노래 안 할 거야? 유나 아빠는 안 줘? 아,
이거 엄마 안 줘요?
엄마 이거 줘. 엄마, 사, 엄마 사랑해 이거 줘.
아니야, 엄마 줘.
빵이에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음.
엄마는 케이크 안 줘. <laughs> 응. 유나 케이크 잘라줘? 초콜릿만 먹을 거야?
아빠 감사해요.
맛있어? 이 못생겼어. 아니, 유나 팔에 다 묻었잖아.
됐잖아요.
안 괜찮아요. 유나 샤워해서.
예.
Con thỏ quá con ạ.